반갑습니다. 일파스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세계 최고의 우리 자녀 만들기에 대해서 연구를 한번 해봅시다. 스님도 연구 많이 합니다. 우선 저 이야기부터 할게요. 저 이야기. 수차 얘기하지만은 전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저 인생이 너무나 힘들어가서 중국에서 망해먹고 자살하고 중이 되었을 때 저 자녀는 초등학교 2학년이었습니다. 자, 산에 있는 지리산에서 공부하는 제가 무슨 돈이 있습니까? 어느 부모가 속가에 있는 자식 걱정 안 하는 사람 없습니다. 어떻게 키워야 될까? 그리고 만났을 때 제가 이 효학문을 정확하게 전수받고 배웠을 때, 아, 이것은 나부터 해야 된다. 내가 왜 이렇게 망했을까? 내가 왜 이혼했을까? 이 자식이 앞으로 중학교, 고등학교로 가서 자기가 떳떳한 직장을 얻어 이 사회의 한몫이 되어야 되는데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도 내 눈으로 확인하지 않으면 믿지 않는 사람인데, 나의 아버님 산소부터 실험을 하고 공동묘지를 실험을 하고 나의 집안 5대조까지 천도를 다 했어요. 그 다음 내가 또 저질러진 유산과 낙태, 내가 살고 있는 터, 내 자녀의 오기까지도 천도를 했습니다. 저는 지금 발복기를 대한민국에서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 영혼들을 발복해서 또 붙이고 있습니다. 내 자녀가 잘 되게. 나는 지금까지 내 자식에게 이래라 저래라 한 소리 없습니다. 본인이 알아서 합니다. 발복이 되면. 좋은 중학교도 가고 고등학교도 가고, 그 다음 가만히 놔둬도 좋은 대학 가서 석사 박사하고 지금 직장을 다니면서 곧 자기의 꿈인 교수로 간답니다. 저는 뭘 몰라요. 자, 그리고 작년에, 재작년에 또 자기 인연 속에, 응? 나의 며느리죠. 같이 한 몸이 되었어요. 자, 오늘 주제가 뭐예요? 세계 최고의 자녀 만들기죠. 언제부터 이걸 해야 되느냐? 여자는 남자 쪽으로 오면 입적이 되죠. 자, 그리고 혼자 아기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집안은 다 천도가 끝났습니다. 발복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 아들이 저희 며느리는 그 집안을 모르잖아요. 즉, 결혼하기 전에, 임신하기 전에 나의 집안도 천도를 하지만은 들어온 며느리 집안도 천도를 합니다.
그 다음 발복을 합니다. 언제부터 운명이 바뀌느냐? 임신이 될 때 양 10달 동안 임신하면서 태어나서 벌써 뿌리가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옛부터 결혼할 때 얼굴도 안 보고 결혼했어요. 무엇을 받느냐? 집안입니다. 뼈대, 양반이냐, 선하게 살아왔느냐. 그 다음 합방을 하게 되면 그 시어머니, 할머니는 장독대에다 놓고 물에다 떠놓고 빌었습니다. 임신할 때 좋은 씨앗을 주십시오. 좋은 유능한 애를 임신하게 해주십시오. 이게 발복기도입니다. 발복기도. 이렇게 최고의 자녀를 만들 때는 벌써 뱃속에서 태어납니다. 우리 대한민국 미래가 참 밝습니다. 스님은 연구를 하다 보니까. 우리 세이 교수라고 동영상 많이 찍어놨죠. 다 죽은 사람이 살아났고, 우리 거기에 한국진 교수 여자분인데 유능한 분을 만나고, 그러다가 거기에 좀 암환자 한국에 오셨는데 건강이 안 좋으셔가지고 너무 호전되니까 한국에서 12월 달에 그 칠순이 좀 넘으셨는데 천주교 신자인데 이 소개로 제가 한국에서 미국에서 그 오렌지 카운티인가 거기서 제가 차를 한잔 하게 됐습니다. 상담을 해줬죠. 근데 그분은 참 잘 살고 교양이 있고 배우신 분인데 자기 후손, 외손녀죠. 외손자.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앞날이 어떻습니까? 참 제가 지금까지 25년 동안 자녀들을 상담해주고 봤는데 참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 너무너무 똑똑해. 너무너무 유능해. 원기도 없어. 이제 공부를 하고 있어요. 발복만 시켜주면 얘는 참 세상에 1인자가 될 것 같아요. 보살님, 이 친구는 내 평생에 이렇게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응? 아, 그렇습니다. 그 모 고등학교 대학에서도 수석입니다. 장학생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카이스트라든가 좀 유능한 대학에 가면 집단 자살을 많이 하더군요. 이런 말을 하고 싶지가 않는데 너무나 똑똑한 사람은 또 운명이 이상해질 수가 있어요. 발복을 합시다. 해서 지금 제가 1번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 후손을 위해서 제가 발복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제가 전화를 드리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우리 노벨 물리학상이 나올 학생입니다. 아이, 그 손녀도 왜 똑똑한지 이번에 좋은 데 합격해가지고 아주 장학생으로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네요. 즉 이거는 뭐냐? 뱃속에서부터 좋은 집안에서 나왔어요. 똑똑해요. 안 되는 사람, 뇌성마비다, 간질이다, 정신 이상자다. 뱃속에서 두드려 맞으면 안 됩니다. 그러려면 이 주제가 최고로 우리 자녀를 만들려면 우리가 결혼하잖아요. 결혼할 때 신랑집 집안을 전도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신부집. 그러면 발복이 될 때 임신을 하셔야 돼. 태부터 이 사과의 종자가 좋아야 되고 땅이 좋아야 좋은 열매가 나오는 거지. 사과 종자가 퍼석퍼석하고 자갈밭에다가 아무리 좋은 사과를 심어도 성장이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저는 세계 최고의 자녀를 만든다는 것은 결혼하기 전에 부터 집안을 바로 세우고 시작하십시오. 30대에 수능 떨어졌습니다. 무슨 고시 떨어졌습니다. 군대 가가지고 왕따 당했습니다. 정신이 이상합니다. 마약합니다. 늦은 겁니다. 분명히 변화는 만들어 드리지만은. 그래서 저는 세계 최고의 자녀 만들기는 결혼하기 전부터 집안을 바로 세우고 신랑 신부집. 우리가 월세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다이아 반지 아무 필요 없습니다. 그거. 우리가 신혼여행 갔다 오는 거 제주도를 가시든 유럽을 가시든 잠깐입니다. 또 하와이 가서 애들 낳다 해서 유능한 거 아닙니다. 뿌리부터 저 역시도 지금 우리 자녀를, 내 자식을 석사 박사를 하고 내 며느리가 며느리 집안을 천도를 했습니다. 곧 2세가 태어나겠지요. 기대합니다. 그래야 그 후손들이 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지도자가 되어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봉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 의견이 어떻습니까? 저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세요. 아무쪼록 이 동영상 많이 보시고 주위에 이렇게 많이 좀 찍어가지고 좀 보내주세요. 그것도 여러분 복 받습니다. 제가 좀 목이 좀 심해요. 다음 주에도 생각해가지고 재밌는 거 찍어드릴게요. 자주 놀러오세요. 세계 최고의 자녀 만들기. 내 자식이 공부 잘하고 건강하고 세계 최고를 만들고 싶다면 결혼하기 전부터 집안을 바로 세우고 임신합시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